식사 준비. 예수님의 마지막 하루를 묵상하는 우리의 여행은 식사와 함께 시작됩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식사 준비로 시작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과 베드로를 예루살렘에 보내서 제자들과 함께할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도록 하셨습니다. 이 임무는 장보기, 성전에 쓰일 제사 예물 준비, 음식 준비, 그리고 식탁 준비까지를 포함한 것입니다. 그 당시 이러한 일들은 여인 혹은 종들에게 맡겨졌습니다. 예수님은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예수님 곁에 머물게 하시고 베드로와 요한에게 이러한 사소한 일들을 시키셨습니다. 그들의 기분이 어떠했을까요? 궁금해집니다. 한 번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크게 쓰시길 원했던 한 고위직 인사를 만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나가는 교회 목사님께서 그에게 매주 토요일마다 노숙자들에게 나누어줄 샌드위치 만드는 일부터 시작할 것을 제안하자 그분은 기분이 상했습니다. 그분은 큰 회사를 경영하고 지도자로서 많은 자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은 목사님이 제안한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의 부탁을 거절하는 것이 좋지 않다고 여겨서 노숙자 숙소에서 식사 준비하는 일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매주 식사 대접을 하는 일을 하면서 그분에게 뭔가 재미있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섬기는 행동이 그분을 변화시킨 것입니다. 마음속에 숨어있던 교만이 사라지고 겸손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노숙자들을 위한 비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가족들을 이 사역에 참여하도록 초대했습니다. 자신이 경영하는 직장 사원들도 참여하게 했습니다. 몇 년 후에는 더 많은 노숙자들을 섬기고 돌볼 수 있는 새로운 시설을 짓는 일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목사님이 부탁했던 하찮은 일이라고 여겨졌던 그 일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 준비를 위해 베드로와 요한을 선택하셨을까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이후에 이들이 교회 안에서 감당해야 할 역할은 무엇이었을까요?
베드로와 요한은 그들이 했던 식사 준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이었는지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주님, 당신께 내 자신을 드리니 비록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필요한 곳에 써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 생명의 말씀 어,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묵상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혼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셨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혼자 있고 싶으실 때가 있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아니면 보통 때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많아서 누군가와 같이 있고 싶으신 그러한 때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러한 심경의 변화가 일어나는 때가 언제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혼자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습니다 하는 것을 읽을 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기도하시기를 원하셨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산에 혼자 따로 올라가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부분에서 특별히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고 싶으신 이유가 있었을까 이렇게 묵상을 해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바로 어제 본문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킨 바로 그 사건 다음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홀로 산에 올라가셨다. 그런데 바로 그렇게 하신 것이 오병이어의 기적 바로 다음이라 하는 것을 생각해 볼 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 얼마나 놀라운 기적입니까? 사람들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했을 때 그 기쁨이 얼마나 컸을지 우리가 쉽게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른만 오천 명이 그 음식을 먹었습니다. 근데 그 모든 사람들이 다 기적을 본 거 아닙니까? 흥분의 도가니에 들어갔을 것이다. 쉽게 짐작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 바로 그 사람들을 집으로 돌려보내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돌려보내는 동안에 제자들은 먼저 가라 이렇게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홀로 계시고 싶으신 것이었죠. 그리고 산에 홀로 올라가셨습니다.
정말로 혼자 계시고 싶으셨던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셨을까? 정말로 그 기쁨 가운데 있는 그러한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으로 나아가려고 하셨는지, 아니면은 그 마음에 뭔가 변화가 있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만 이렇게 나아가기를 원하셨는지, 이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아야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어지는 이야기를 이렇게 보면은 분위기가 그렇게 막 흥분할 정도로 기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읽지는 않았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 기도 후에 이제 먼저 갔었던 제자들을 따라가시는데 무리를 걸어서 가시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무리를 걸어오시는 주님이 우리 주님이시다 하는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나도 걷게 해주십시오. 용기를 내서 무리를 걷습니다. 그런데 밀려오는 파도를 보고 금방 그 믿음이 사라지면서 물에 가라앉고, 그래서 빠져 죽겠습니다. 주님 살려주십시오. 주님께서 이제 건져 주십니다. 그리고 하시는 말씀이 왜 믿음이 없느냐 이렇게 책망하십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기쁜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무엇인가 뭔가 마음이 차분하게 가라앉고, 그리고 제자들의 믿음 없음을 이렇게 책망하시는 것 안에서 그 분위기가 그렇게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믿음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쉽게 무너지나 이런 생각이 우리로 들게 합니다. 요한복음에 보면은 오병이어의 기적 다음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조금 다른 측면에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도와주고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은 사람들의 그, 그 기뻐하는 그런 심령에 예수님께서 이제 진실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라. 내가 생명의 떡이라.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다음에 그 떡을 먹으면서 기뻐하는 그들에게 내가 생명의 떡이라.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예수님께서 생명의 떡이라 하는 이 말은 아, 우리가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다. 그러면서 하나씩 떠나갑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도 묻죠. 너희들도 가려느냐. 제자들이 생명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람들이 다 가는 걸 이렇게 보냈다 이렇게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기쁨으로 들떠서 가는 사람들을 보낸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심령 가운데 무엇인가 낙담해 있는 것이 있을 것 같고, 아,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 참 받아들이기 어렵다 하는 생각을 갖고서 낭망해서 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오늘 어, 뒤에 나오는 이야기도 예수님께서 실망하실 수 있는 믿음이 그거밖에 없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상황이고, 앞에서도 요한복음의 도움을 받아서 보면은 어, 거기에서 어, 참 예수님 낭망되는 그러한 일들도 좀 있을 것 같다 짐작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어, 제자들 먼저 가라. 그리고 홀로 산에 올라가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나아가셨을 때 예수님께서 어, 참 어, 복음을 어, 증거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주님께서 정말로 그 백성들이 주님께 돌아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을 가르쳤을 때 그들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이제 나아가고자 하는 그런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엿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 그렇게 없느냐, 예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시는 이 말씀 안에는 아직은 어리구나 이런 연민의 마음보다는 정말로 제자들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빨리 나왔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그러한 말씀과 심정이 거기에 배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을 이렇게 보면서 예수님도 참 그 십자가의 길까지 나가시는 거 아닙니까? 그 안에서 그 백성들이 보여주는 모습이 굉장히 예수님 보시기에 답답하고 저들의 심령이 어떻게 하면 주님 앞에로 돌아올 수 있을까? 참 어찌 보면은 그 어, 미련한 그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어, 불쌍한 마음도 많이 드셨을 것 같고, 그러면서 한편으로 이들을 이끌고자 하는 게 쉬운 게 아니구나 하는 말, 마음도 생기셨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주님 끝까지 십자가에 가시면서 어, 우리들을 포기하시지 않은 것 우리가 잘 압니다. 이것을 어떻게 이기셨는가 보니까 어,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기도하면서 기도하시면서 끝까지 그 길을 가셨다 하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 정말로 우리의 심경의 변화가 일어날 만큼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혹은 내가 짊어지고 있는 짐이 무겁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어서 낙담이 될 때 우리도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예수님께서 가장 어렵고 힘든 것들을 경험하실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시면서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을 바라보려고 하셨던 그것은 우리에게 또 어려울 때 주님만을 바라보라고 가르쳐 주시기 위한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묵상하시면서 나도 주님 앞에 나아가야겠구나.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 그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구나. 아니, 그것만을 어쩌면 우리에게 바라고 계시는지도 모르는구나. 이렇게 한번 어, 생각하면서 오늘 말씀 묵상하시고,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고 있나.
나의 어려운 것들, 무거운 짐을 주님 앞에 내려놔야겠다 하는 생각이 먼저 들고 있나 한번 좀 돌아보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우리 주님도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함으로 나가셔서 어, 주님 앞에 이렇게 어, 내려놓고 또 우리 주님도 하나님 아버지 뜻을 어, 온전하게 순종하기 위해서 또 묻고 그러시지 않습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의 기도가 대표적인데요. 아, 그런 것처럼 우리도 주님 아, 따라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려고 애쓰고 내 심령을 주님 앞에 내려놓겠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하시면서 내가 주님께로 갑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고 주님 앞에 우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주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그래도 우리가 나아갈 곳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나의 나아갈 곳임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무거운 짐을 지고 걸어갈 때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나아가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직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